진평동 대형병원 기숙사 입지 매매가 오억 사천. 안녕하세요. 구미 수익형 부동산 소개드리는 서일공인중개사입니다. 진평동 최강입지 대형병원 바로 앞 기숙사 입지에 본 매물 입지하고 있습니다. 대지 삼백육십육 점 이 제곱미터 백십 평, 건평 육백구 점 오육 제곱미터 백팔십사 평으로 십칠 세대 구성된 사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, 도로 폭 팔 미터 접하고 있습니다. 이천삼 년식 매물이지만 컨디션 준수합니다. 주차 육 대 가능합니다. 내부 보여드릴게요. 층별 세대 구성 알려드릴게요. 일 층 필로티 주차장, 이 층 원룸 이, 미투 이, 투룸 일 세대 삼, 사 층 원룸 삼, 미투 일, 투룸 이 세대로 십칠 세대 다가구 구성되었습니다. 풍부한 임대수요 확보 가능한 임대 최적화 구성되었습니다. 올월세 운영으로 월 임대 사백이십일만 원 매월 입금됩니다. 준공연식 대비 잘 유지와 관리되었습니다. 진평동 최강입지, 강동병원, 요양병원 바로 앞 기숙사 입지. 유입, 이동 수요 많고 주거 선호도 높은 입지의 십칠 세대 매물 언제든 문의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